나보세요. 일단은 이 파이까지 해서만 볼 거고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는 거거든요. 근데 각변환이 필요하니까 얘는 자기 땅이고 분모 이 없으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그 sin x가 되죠. 얘는 모두의 땅이지만 분모 이가 있어도 sin 되죠. 그래도 똑같이 플러스 sin x가 돼서 얘가 구하는 건 지금 이 sin x가 일 되는 값이죠. 그러면은 sin x하고 그 이분의 일하고 볼 거니까 y는 sin x를 그리고 y는 그 이분의 일을 그려서 근을 다 구하면 돼요. 얘는 쉬운 거야. 그러면은 sin x는 기본꼴이잖아, 함수가. 여기는 해보면 뭐 이렇게 가고, 그죠? 얘가 일에 가서 이 파이까지니까 요렇게 이분의 일 지나가죠? 여기가 이 파이고 이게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그러면 그는 얘랑 얘니까 더하면 그냥 파이 쓰면 되는 거 맞아? 어려운 거 아니고, 그쵸? 합은 바로 축만 하면 되니까. 네?